일본에서 시작된 오타쿠 문화는 시대가 변화하면서 유행 컨텐츠들이 달라졌는데요. 흔히 만화나 애니메이션을 주로 생각하시겠지만 더 깊게 파고들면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에는 갸루게, 다른 말로 미연시가, 이천 년대 중반에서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는 라이트노벨이, 그리고 이천십 년 중반부터 지금까지는 버튜버 시장이 유행을 차지하고 있죠. 오늘은 이 오타쿠 문화, 특히 미연시에서 영향을 받은 공포게임, 미연시 공포게임들에 대해 알아보죠. 저는 공포게임을 무섭지 않게 알려주는 바토쿤입니다. 이 영상은 두근두근 문예부를 필두로 한 미연시형 공포게임에 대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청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미연시, 캐릭터들과 연애를 할 수 있는 게임 장르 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자료조사하다가 찾아보니까 뭐 연애 시뮬레이션이랑 연애 어드벤처로 나뉘고 일본에서는 갸루게, 에로게, 그리고 미국에서는 일본어 그대로 갸루게나 넓게 쳐서 비주얼 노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것들 정의를 일일이 설명하기가 좀 그렇잖아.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미소녀, 미소년과의 연애를 중점적으로 다룬 혹은 미연시의 시스템을 차용한 공포게임들 위주로 설명하겠습니다. 전성기였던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미연시들 중 공포 요소가 섞인 미연시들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 이때의 게임들을 자세히 다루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면은 대부분이 다 에로게, 즉 야한 게임이에요. 따라서 원래 소개하려던 게임들이 있긴 했는데 과감하게 넘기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게임 하나만 살펴보자면은 바로 당신과 그녀와 그녀의 사랑, 일명 토토노입니다. 이 게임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 이 게임에서 캐릭터들은 자신이 게임 속 캐릭터임을 인지하고 있는 메타픽션의 요소를 차용하고 있습니다. 메타픽션은 등장인물들이 자신이 작품 속 캐릭터라고 인식하는 작품들을 지칭하는 말인데요. 토토노 속 캐릭터인 미유키는 플레이어, 정확히 화면 너머의 존재와 이어지고 싶어합니다. 그로 인해 다른 캐릭터를 빠따로 패 죽인다거나 선택지를 추가하거나 세이브 기능을 막는 등 게임 시스템을 조작하기까지 하죠. 이러한 캐릭터의 플레이어에 대한 집착, 그리고 메타픽션 요소는 토토노, 문예부, 포켓데이트, 미사이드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럼 한번 이 메타픽션 계보의 미연시 호러들을 살펴볼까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이일 두근두근 문예부가 출시됩니다. 사실상 현대 공포 미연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이 게임은 주인공이 문예부에 들어간 화요일 이후 문예부의 친구들을 공략하는 미연시 게임인데요. 주인공은 남고생이고 소꿉친구가 있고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썸을 타는 전형적인 일본 스타일 미연시죠. 적어도 월요일 전까지는요. 월요일부터 나타나는 공포 요소들, 그리고 캐릭터들이 감추고 있던 이야기들이 하모니를 이루어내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분명 처음에는 아무런 공포 요소도 없어 보이는 게임이었지만 중간부터는 공포 요소들이 폭풍처럼 휘몰아치더니 이윽고 마지막에는 충격적인 반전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럼 이 게임이 그렇게 유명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반전 요소입니다. 아까 말했듯 이 게임은 정상적인 미연시의 탈을 쓰고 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짜잔 하면서 그 탈을 벗더니 각 잡고 악질적으로 만든 공포 요소들을 선사합니다.
솔직히 지금은 다스베이더가 주인공 아빠다, 사실 주인공이 귀신이었다 같은 반전들 마냥 이 게임이 공포게임인 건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모르는 사람도 많았고 알고도 일부러 플레이하게 만들려고 반전 요소에 대해 말을 아꼈기에 이 반전이 제대로 먹혔던 거고요. 그런데 게임 시작하기 전에 경고문 뜨지 않나? 스팀 페이지에도 심리적 호러라고 써있고. 두 번째는 메타픽션 요소입니다. 게임의 주요 캐릭터 모니카는 다른 캐릭터와는 다르게 이 세계가 게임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모니카는 디자인서부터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다는 점을 보여주는 듯 하는데요. 예를 들어 등장인물들의 스탠딩 일러스트를 보면 혼자서 모니터 너머의 우리들을 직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과는 달리 혼자서 실내화와 사이하이 삭스의 색이 다르고 혼자 영어권 이름이죠. 원래 게임상으로는 모니카는 공략 히로인이 아니었고 그저 옆에서 플레이어를 보조하는 역할입니다. 하지만 그 점에 불합리함을 느끼고 제사의 벽을 넘어 플레이어들이 자신만을 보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다른 캐릭터들을 망가뜨리고 게임을 조작해서 자신만을 선택하게 만드는 것이었죠. 보통의 공포게임들은 공포 요소로부터 플레이어가 달아나야 해요. 그런데 이 게임은 공포 요소로부터 달아날 수가 없어요. 게임을 조작할 수 있는 모니카는 이미 게임을 유리하게 바꿔놓은 상태이고 게임을 진행하려면은 모니카가 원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달아나려면 게임을 끄는 수밖에 없죠. 저도 게임 내에선 없어요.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던 이 스타일, 토토노와 닮지 않았나요? 그런데 왜 후발주자 문예부가 더 유명한 걸까요? 토토노의 한계점은 첫 번째, 야한 게임, 에로게이기 때문에 소비층이 넓지 못했다. 두 번째, 일본 작품인데다가 영어 번역도 늦어서 널리 퍼지지 못했다. 세 번째, 문예부는 유튜브, 스트리밍을 등에 업고 유명해졌으나 토토노는 그렇지 못했다. 이렇게 총 셋입니다. 문예부는 토토노의 계보를 이어 메타픽션 미연시 공포라는 장르를 대중화하고 발전시켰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포켓데이트 시뮬레이터가 출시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자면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이 친구도 자신이 게임 속 캐릭터임을 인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플레이어에게 집착하는 것도 동일하지만 이 게임에서 다른 점은 바로 게임의 공략 대상인 아카리가 죽은 다음 이곳으로 오게 된 존재라는 것이지요. 살아있을 때의 아카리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 속의 의식의 흔적이라네요. 그리고 주인공은 이 비주얼 노벨의 등장인물일 뿐이라고 합니다. 이 공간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게임 메모리를 전부 지워야 한다고 합니다. 결국 플레이어는, 아니 주인공은 현실 세계를 선택하여 아카리를 리셋시키지만 한 번 더 게임을 플레이하자 메모리를 지워 아무런 기억이 없는 아카리와 함께 그전 아카리의 잔재, 그림자 아카리가 나타납니다. 사실 이 게임에는 다른 비밀들이 숨겨져 있지만 최근 나온 게임이니 직접 플레이하면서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얼마 뒤 한 게임이 출시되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출시된 미사이드입니다. 플레이어는 자신이 하던 미연시의 주인공 미타의 세계로 들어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무언가 수상한 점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미타를 추궁하자 본색을 드러내더니 게임의 분위기가 바뀌게 됩니다. 어두워진 집안을 돌아다니며 플레이어는 여러 미타를 보게 되고 곧 이 미타들은 여러 게임 버전의 미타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지하실에 감금된 착한 미타를 발견하게 되고 그녀로부터 처음 만난 미타는 미치광이 미타이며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들을 게임 카트리지로 바꿔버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플레이어는 착한 미타와 함께 미치광이 미타를 맡기로 합니다. 이 게임은 지금까지의 메타픽션 미연시와는 다른 시도를 했는데요. 이 게임은 정확히 미연시보다는 롤플레잉 호러에 가깝지만요. 미연시 모드인 평화 모드는 개발 중이래요. 게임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는 캐릭터 미타를 게임의 버전과 엮어 수많은 미타가 존재한다는 설정, 그리고 플레이어가 직접 게임 안으로 들어가 여러 미타와 만나는 전개 등 여러 차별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쓰리디 모델들, 현실과 게임 속 공간이라는 설정을 차용해 굉장히 신선한 연출들과 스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화제작인지라 저도 재밌게 봤습니다. 엔딩도 마음에 들었어요, 나름. 그럼 왜 이런 미연시 계열 호러 게임에서 메타픽션 요소들이 많이 차용되는 것일까요? 저는 호러나 미연시 요소가 메타픽션의 단점을 가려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제사의 벽을 넘어 현실을 보는 게임 속 캐릭터들도 자유의지가 있는 존재라고 보긴 어려워요. 그저 대본대로 성우가 말을 하고 일러스트레이터가 그린 대로 생긴 게임이 보여주는 존재일 뿐이니까요. 자유의지 없는 존재가 사랑을 외친다고 그게 마음에 와닿을까요? 그렇기에 메타픽션은 굉장히 이입하기가 힘들어요. 메타픽션이라는 건 작품 속 세상이 가짜라는 것을 토대로 이루어지고 관객들의 몰입감은 작품의 내용이 저 세계관 내에서 진짜로 일어나는 일 같을 때 생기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 게임들을 플레이하고 나서 진짜로 캐릭터들의 가슴 아픈 사랑이, 그리고 제정신이 아닌 광기가 느껴졌어요. 왜일까요? 창작자들은 메타픽션에 이입할 수 있는 장치들을 이곳저곳에 설치해둡니다. 이런 호러 미연식의 장르에서는 애초에 플레이어를 게임 속에 편입시킴으로써 게임 세상은 가짜고 캐릭터가 현실과 이어지고 싶어한다 라는 스토리로 몰입감을 주죠. 실시간으로 캐릭터와 소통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작품에 이입할 수 있는 장치들과 캐릭터들이 사랑을 갈구하는 인간적인 모습, 강렬한 행적이 뇌리에 남아 메타픽션의 단점들을 지워주고 사람들은 게임이 끝나도 저 프로그램 어딘가에 나를 사랑하는 자유의지가 있는 캐릭터가 홀로 존재할 것 같은 몰입감을 느낍니다. 실제로는 캐릭터도 없고 자유의지도 없지만요. 이제부터는 분위기를 좀 바꿔서 메타픽션 요소가 없는 공포 미연시들을 간단히 살펴봅시다. 일단 미연시형 공포게임은 두 종류로 나뉩니다. 바로 공포중점 게임과 연애중점 게임이죠. 공포중점 연애 게임들은 연애 요소가 페이크로 작용합니다. 이 분야의 제일 유명한 작품이 그랬듯 연애와 사랑이라는 미끼로 사람들은 공포라는 함정 속으로 유인하는 느낌이죠. 대표적으로 러브러브 스쿨데이즈 같은 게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애 중점 공포 게임들은 말 그대로 연애가 목적입니다. 그런데 상대가 공포스러운 존재들이죠. 대표적으로 크툴루 신화를 바탕으로 만든 게임 서커 포 러브, 퍼스트 데이트나 공포게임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의 살인마들을 공략하는 게임 훅드 온 유가 있죠. 빨리 넘어갈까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신선하다고 느낀 미연시 공게임들을 보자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칠일 노베나 디아볼로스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소망언덕 마을이라는 집단 실종 사건이 일어난 마을에 갇힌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안개 낀 마을에 갇혀버린 주인공은 연쇄살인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용의자 다섯 명 중 한 명만이 인간이고 나머지 네 명은 마물이기 때문에 추리를 통해 누가 마물이고 누가 인간인지를 찾아내어 유일한 인간에게 신뢰도를 쌓은 후 마을에서 함께 탈출해야 하죠. 설명을 들으시면 알겠지만 미연시 플러스 오컬트 플러스 추리 플러스 서스펜스라는 굉장히 신선한 조합인데요. 그리고 인간과 마물이 회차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다회차 플레이를 하면서 다른 캐릭터들과의 서사와 더 깊은 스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평도 존재하는데요. 미연시 요소의 추리물, 거기다가 오컬트 요소까지 섞인 게임인지라 게임에 몰입하기 어려워졌다는 평도 있고 그림체도 미연시 스타일에 가까워 공포, 추리 게임으로서 집중이 안 된다는 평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그림체도 마음에 드는 게 눈이 묘하게 무섭거든요. 특히 마물 버전이 무서워. 뭐 문예부 마냥 대놓고 인기나 있는 것보다 낫지. 무엇보다 연애적 요소가 좀 얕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도 이걸 포함시켜야 하나 고민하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던 게임인지라 포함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미연시 요소보다는 공포와 추리에 집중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소개할 게임은 묘하게 귀신이 귀여운 게임, 바로 세븐나이츠 고스트입니다. 이 게임은 칠 일간 귀신과 동거하는 남자의 이야기인데 같이 동거하는 귀신은 도넛을 좋아하고 벌레를 무서워하고 주인공의 푸딩을 몰래 먹고 도자기 인형을 깨트리는 등 뭔가 묘하게 덤벙대서 귀엽습니다. 그리고 컵라면 물 부어놨는데 젓가락을 숨겨놓는 등 장난도 칩니다. 그냥 큰 고양이랑 동거하는 느낌이네요. 뭐 그렇다고 jump scare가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주인공은 어느 날 귀신에게 왜 성불하지 않냐고 물어보는데요. 귀신은 잘생긴 남자랑 한번 같이 살아보고 싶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저는 못생겼대요. 귀엽다는 말은 취소입니다. 이 게임은 라면이 불기 전에 귀신이 숨겨놓은 젓가락을 찾는다던가 귀신이 다가오기 전 인형을 고치는 등 연애 요소와 거리가 먼 게임으로 보이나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귀신의 마음을 얻을 수 있기에 이 영상에 포함시켰습니다. 야, 순애네 순애. 오늘 소개할 마지막 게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발매된 게임 호미사이퍼입니다. 이 게임은 지금까지의 게임들과는 다르게 여성향 게임이라 공략 대상들이 남성인데요. 어우, 기괴한데 잘생겼네? 뭐지? 이 게임의 특징은 바로 언어 해독이라는 게임 방식입니다. 주인공은 괴물들의 세상에 오면서 이 세계에서는 인간과 다른 언어를 쓰는 것을 알게 되고 괴물들의 말을 배우는 과정이 주를 이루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플레이어는 곧 그냥 외모만 살벌하게 생길 뿐 착하고 주인공을 챙겨주는 괴물들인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실 알고 보면 주인공이 제일 괴물이야. 응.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맙시다. 원래 메타픽션 영상과 다른 공포 미연시 게임들을 따로 제작하려고 했으나 영상각이 애매해서 합치게 됐습니다. 사실 장르의 알파이자 오메가가 메타픽션 게임들이거든요. 메타픽션 이야기 쓰느라 진짜 머리 빠개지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은 미연시형 공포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런데 호러게임 잘하는 사람들도 호러 미연시만 되면 부담감 상승한다는 사람이 많다고 하네요. 왜지? 혹시 아시는 분?